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전주시 산정동의 한 지하차도 인근에서 승용차가 십사 톤 화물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네 명이 숨지고 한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스물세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익산에서는 모 프로야구단 이 군 선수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최근 무더위와 함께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물놀이 사망사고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근 지리산 달궁계곡에서 물놀이 중 육십 대가 사망하는 등 안전사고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새만금 동서도로에 대한 관할권 결정 신청이 보류되면서 김제시와 지역사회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시민단체는 십이만여 명의 서명이 담긴 탄원서를 청와대 등에 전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스물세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군산 여덟 명과 전주 일곱 명, 익산과 무주 각 두 명, 완주, 순창 각 한 명입니다. 미군 한 명과 해외 입국자 한 명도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익산에서는 모 프로야구단 이 군 선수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군산 모 초등학교 학생 감염과 관련해서는 천이십여 명이 진단검사를 받아 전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전북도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자율접종을 시작합니다. 자율접종은 지자체가 지역 상황을 고려해 대상을 선정하고 접종하는 방식입니다. 전북도는 대중교통 종사자를 일 순위로 정하고 민원 공무원과 목욕탕 종사자 등 열아홉 개 대상군을 선정했습니다. 전북에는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구만 이천 명분이 공급되며 일 회차 접종은 이십육 일부터 이 주 동안, 이 회차는 팔월 중에 진행됩니다. 네, 새만금 동서도로에 대한 관할권 결정 신청이 보류되면서 김제시와 지역사회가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십이만여 명의 서명이 담긴 탄원서를 청와대 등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네, 보도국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정명기 기자, 관련 내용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새만금 공동발전 범시민위원회가 새만금 개발청을 규탄하고 새만금 사업법 개정안에 반대하는 서명부를 전달한 건데요. 이 단체는 이십 일 십일만 팔천여 명의 탄원서와 서명부를 청와대를 비롯한 관계기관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제시와 지역사회는 새만금 이 호 방조제가 김제시 관할이라는 대법원 판결을 근거로 새만금 동서도로의 행정구역 결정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 필요한 지적 측량 성과도를 새만금 개발청이 비공개하면서 갈등이 심화한 겁니다. 김제시 관계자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김제시는 지방자치법 제사 조 제삼 항부터 구 항까지 규정에 따라 공유수면 매립지인 새만금 동서도로가 팔 지방자치단체의 결정 신청을 위해 새만금 개발청에 수차례 지적 측량 성과도를 요청하였으나 공개를 거부하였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비공개를 고수하고 있는 걸 테고 새만금 사업법 개정 시도에 대해서도 짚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여전히 지적 측량 성과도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김제시 의원들의 릴레이 일 인 시위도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대법원은 지난해 새만금 이 호 방조제 관할권을 김제시로 결정했는데요. 이 판결에 불복한 군산시의 헌법소원이 진행 중이라는 이유를 들어 새만금 개발청이 공개를 꺼리고 있는 겁니다. 또한 새만금에 전북도 출장소를 두기 위한 새만금 개발청의 관련법 개정 시도에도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새만금청에서 모든 것을 주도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에, 그래서 이 부분은 어, 각자 이미 구역된 그 부분에서 어, 판단한 에, A 구역은 부안에서, B 구역은 김제에서, C 구역은 군산에서 어, 관할하는 것이 맞고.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정명기 기자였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십 일 새벽 네 시 십 분쯤 전주시 산전동의 한 지하차도 인근 도로에서 승용차가 십사 톤 화물차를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에 타고 있던 십 대 다섯 명 가운데 네 명이 숨지고 한 명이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좌회전이 금지된 곳에서 좌회전을 한 화물차를 직진하던 승용차가 피하지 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앙선 침범 등의 혐의로 육십 대 화물차 운전자를 긴급 체포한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용구 전북도 의원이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법 제정 촉구 대정부 건의안을 발의했습니다. 강 의원은 전북도의회 임시회에서 이 건의안을 통해 지방정부는 지방소멸과 관련한 정책을 자율적으로 추진하고 중앙정부는 이를 지원하는 지방소멸 위기대응 특별법 제정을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최근 무더위와 함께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물놀이 사망사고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지리산 계곡에서 한 남성이 사망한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휴가철 물놀이 사고 원인과 주의할 점을 김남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지리산 달궁 계곡에서 예순두 살 A씨가 물에 빠졌습니다. 당시 사고를 목격한 일행은 A씨를 무트로 옮겨 심폐소생술을 했지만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사고 이전에 일행과 술을 마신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전북도에서 발생한 수난사고 천구십여 건을 분석한 결과 무더위가 시작되는 유월부터 증가해 팔월에 수난사고가 절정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휴가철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물놀이 안전사고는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충분히 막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 동반하는 경우에는요, 순간의 방심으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시키고 안전수칙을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수난사고 내용을 장소별로 살펴보면 하천이 삼백삼십 건으로 가장 많았고 원인별로는 수영 미숙 등으로 인한 익사사고가 삼백칠십여 건으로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자치단체들은 물놀이 사고를 막기 위해 안전선을 설치해 위험구역 접근을 차단하고 구명조끼를 비치했습니다.
물놀이 안전사고는 부주의가 가장 큰 원인인 만큼 물놀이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물놀이 안전사고는 대부분 안전불감증에서 시작됩니다. 소방본부 관계자들은 장시간 수영을 피하고 음주 뒤 물놀이는 하지 않는 등 안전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정읍시가 강관제품 생산기업인 디에스엠피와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디에스엠피는 정읍 철도 농공단지 사만 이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건물과 생산시설을 갖출 계획입니다. 또한 서른다섯 명의 신규 직원도 채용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읍의 대표 향토기업인 디에스엠피가 신규 일자리 창출 등을 통해 우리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임실에서 생산된 고품질의 양파가 대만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임실군은 임실군 조합 공동사업법인과 이천이십일 년산 양파 대만 수출을 기념해 최근 선적식을 열었습니다. 임실군은 지난 이천십오 년 대만의 양파 수출을 시작했으며 이천십구 년에 이어 세 번째로 양파 사십팔 톤을 수출했습니다.
양파 농가의 소득 증대를 위한 다양한 판로 개척을 전개하고 공동작업과 컨설팅 지원 등을 통하여 양파 수급 안정과 농가 소득 보전에 힘쓰겠습니다.
엘지 헬로비전과 정읍시가 지역 전입자에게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날 협약에 따라 정읍시는 신규 전입자가 티비와 인터넷 요금 감면 등 지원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홍보할 예정입니다. 정읍시는 지역 인구 문제에 함께 대응하고 시민 참여를 위한 다양한 홍보 활동에 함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엘지헬로비전 전북방송 유재훈 대표는 정읍 주민의 정주 여건 개선과 생활 밀착형 정보 제공을 위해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내년 유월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벌어질 전북도백 경쟁이 본격화하면서 민선 팔 기 전북도지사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지역 현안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정치권과 전북도에 따르면 송하진 전북지사의 최측근인 고성제 비서실장이 사의를 표명했는데 이로써 송 지사의 삼선 도전이 확실시됐다는 게 지역 정가의 분석이라고 합니다. 송 지사의 움직임의 변화가 일자 민주당 김윤덕 의원과 안호영 의원의 준비 작업도 본격화할 것이라는 전망인데요. 하지만 도민들은 누가 도백 자리에 오를 것인가라는 정치적인 관측보다 앞으로 전북이 당면한 과제 해결을 바라고 있다는 게 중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민선 팔 기 전북도정이 해결해야 할 과제로는 가장 먼저 전주 완주 통합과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재가동이 꼽히고 도내 인구 감소 속도를 줄이기 위한 특단의 대책도 필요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지지부진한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과 새만금 식만한 사업의 속도감 있는 추진, 초광역 경제벨트를 완성하는 것도 전북도가 풀어야 할 숙제로 평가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아쉽게 좌절된 남원 공공의대 설립 추진을 다시 정상화하는 일과 전북 경제의 가장 큰 축을 담당하고 있는 상용차 산업의 위기 돌파도 앞장서야 할 몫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밀양 얼음골 아십니까?
한여름에도 시원한 얼음을 선사해주던 천연기념물 이백이십사 호인데요.
요즘 같은 무더위에 피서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얼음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얼음골에 얼음이 없다니 말도 안 됩니다.
네, 이미 얼음이 녹아내린 지 한 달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요즘 폭우에 폭염에 하도 날씨가 변덕스러운 데다 지구온난화의 영향 때문인가 봅니다.
맞습니다. 이상기후 때문에 얼음이 없는 밀양 얼음골이라니 참 씁쓸합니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작은 실천 꼭 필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